위원장이 되시면서 정말 큰 행사를 가져오셨는데 이 행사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소개 좀 해주십시오.
<laughs> 이게 안전문화 일일구 페스티벌 행사는 이제 지난 전 이 년 전에 이제 세월호 사건, 또 지난해에 메르스 그 전염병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안전은 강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구석구석 안전에 대한 취약한 부분이 우리 사회에는 너무 많은데, 이번에 이제 경기도에서는 그런 것을 좀 새롭게 도민들에게 안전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작년부터 이런 행사가 계획이 돼 있는데, 이번에 이제 내가 이제 안전행정위원장이 되면서 이번에 두 번째 행사를 우리 포천으로 이제 유치를 했다. 우리가 이런 행사가 사 일 동안에 이런 행사가 운동장에서 개최가 될 때 그래도 주변 지역의 그 식당들이나 이런 데 또 소비를 갖다 촉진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다. 세 번째로는 이 안전 문화가 매번 강조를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유소년기에서부터 노년기까지 각 계층별로 이 안전을 갖다 체험할 수 있는 코스가 좀 마련돼 있다 하는 것이 중요하고, 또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우리 포천시정 홍보가 있는데, 이제 지난해에 내가 이제 그 유치위원장으로 일했던 K-디자인 빌리지 사업을 요번에 그 홍보, 이제 그 체험관을, 홍보, 홍보관을 만들어 놓고, 요번에 디자인 패션쇼, 패션 로드쇼를 갖다 이번에 이제 행사에다 포함을 시켰어요.
아, 네네.
그래서, 예, 아, K-디자인 빌리지라는 사업이 이런 거로구나 하는 거를 좀 간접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.
음,
그래서 이번에, 예, 전체적으로 한 만여 명이 참석을 하는 거로 계획이 돼 있는데, 이 이외에도 군 장병 또 미 팔 군 장병까지도 같이 참여하는 그런 행사다.
어, 그 참 좋은 아이디어시네요.
그래서 안보 교육까지 포함하는 그런 행사로 이번에 추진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.